이 안식이라는 쉼의 개념은 뭐냐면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예요. 별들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안식일에 기억하는 거죠. 에덴 동산을 만들어서 하나님의 대리자로 청지기로 세우사 그것을 가꾸고 정복하고 사랑으로 다스려서 잘 보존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하고, 이 동산에 있는 모든 것을 내가 임의대로 먹되 선악과는 따먹지 말라 하신 그 하나님은 그 임의로 먹을 때, 그렇게 임의로 자기가 다스리고 생활을 할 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점점 하나님은 잊어버리고 내가 주인인 것처럼, 내가 창조주인 것처럼 착각하고 타락할 인간들에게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, 일주일에 단 하루라도 모든 것을 멈추어 쉬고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신 날, 그것이 샤바트, 그것이 카타 파우오인 줄로 믿습니다.